생일 별자리도 알아보자. 궁수자리는 십일월, 십이월 사이 태양과 함께 뜨고 지며 황도 십이궁의 한자리를 차지하는 별자리입니다. 밤하늘에서 궁수자리를 보기 위해서는 궁수자리와 태양이 멀어지는 육 개월 후 여름에 가장 잘 보입니다. 궁수자리는 신화 속 상반신은 인간, 하반신은 말인 센타우루스 케이론을 모티브로 합니다. 가장 밝은 별은 카우스 오스트랄리스, 알파별은 루크바입니다. 여름철 남쪽 하늘의 밝고 붉은 별을 기준으로 동쪽을 바라본다면 주전자를 연상케 하는 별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이 별무리가 바로 궁수자리의 몸통이랍니다. 몸통부의 여섯 개 별은 북쪽의 북두칠성과 대응되는 남두육성이라고 부릅니다. 궁수자리는 은하수의 중심 방향에 있어 궁수자리 에이스타라는 이름의 초거대 블랙홀이 있습니다. 궁수자리를 찾아볼 때는 궁수자리뿐만 아니라 궁수자리 주위로 펼쳐진 은하수도 함께 감상해보세요.